화장품주는 한국화장품? 신규 살만합니다. 한국화장품. 한국화장품 중기. 에이블 뭐 갖고 계신 분 있어요? 에이블 ENC? 없나? 에이블 ENC 추매. LG전자 줄여야 할까요? 기다리면 더 올라가는데 지금 힘이 없어요. 현재는 축소가 맞습니다. 한국 화장품 이런 애들도 밑에서 중기로 준 거잖아. 화장품주 그때 하도 나는 주식 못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바닥주 사자. 그래서 내가 그런 분들만 사라 그랬는데 챙겨줘도 뭐 별로 호응이 없어. 앞으로 이제 안 챙겨줍니다. 챙겨주고 신경 써줘봐야 시간 지나면 별로 남는 게 없어요. 내용이 없어. 한국 화장품을 상따로 할까? 아래로 깔아서. 저번에 밑에서 중기로 샀는데 500원, 750원 사이에서만 할까요? 일자 매수하고 9,500원, 9,750원. LS 일렉도 이게 20만원 넘어갈 것 같은데. 일렉도 오전에 사나 안 했나?